무슨 일이든 어떤 좋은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는 어, 가야 할 곳, 가고자 하는 곳, 거기 어디냐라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까지 어떻게 갈 거냐 하는 것, 그리고 갈 수 있는 힘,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윤성희 총장님의 어떤 리더로서 보여주는 비전, 이게 결국은 이제 우리가 어디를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해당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든 교내 구성원들이 이제 한마음이 돼서 어, 해보자 라고 동참하는 그런 부분들이 어, 이런 그 소기의 결과를 달성하게 된 방편, 방법이 아니었나 싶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 학교가 또 다른 학교들하고 좀 다른 부분이 종립학교잖아요. 그러니까 어, 조계 종단과 교계의 모든 분들의 응원과 후원이 어, 큰 힘이 되지 않았나. 아마 중앙일보 평가 결과를 어, 보신 분들은, 좀 자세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앙일보 평가는 제, 제 기준에서는 어, 이백 점 이상의 대학과 이백 점 이하의 대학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학교 바로 앞에 다른 학교들이 있는데, 어, 우리 학교는 현재 백육십오 점이거든요. 근데 그 앞에 있는 학교들, 뭐 몇 개 학교들은 백육십육, 백육십칠 뭐 이런 식의 아주 촘촘하게 있는데, 어, 오 위가 고려대입니다. 고려대가 이백이 점. 그래서 사실은 우리 학교 정도의 역사와 어떤 잠재력이면 오 위 안에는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백 점 이상의 어, 도드라지는 그런 대학으로 발돋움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어, 이제 보여주셨던, 총장님께서 보여주셨던 그런 비전과 교내 구성원들이 어, 보태주었던 한마음, 그리고 종단과 교계의 후원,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